요즘에 그 이재명 후보가 티비 토론에 자꾸 이 대장동 게이트를 윤석열 게이트다.
음. 네.
윤석열 게이트.
네.
윤석열 게이트. 근데 왜 윤석열 게이트라는 거야 도대체? 그냥 저 옛날 그 부산 저축은행 때부터 시작돼서 그, 그 게이트라는 거야 뭐.
네. 네. 그러니까 부산저축은행으로 치더라도 그거는 이제 그 전이잖아요.
음. 어.
프리퀄 중에 하나인 거고 사실 그러면 자기 말고 다른 사람을 핵심으로 잡으려면 뭐 예를 들면 김만배나 박영수나 이런 쪽을 찍는 게 맞죠.
그렇지. 어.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뭐 저는 법조 게이트의 성격은 분명히 드러났다.
어. 어. 그렇지. 그건 좀 있어.
예, 이재명의 개입의 수준을 떠나서 법조 게이트 성격은 분명히 있는 거니까.
맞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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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법조 게이트의 핵심은 오히려 변호사 판사 쪽이고 이제 검사 쪽은 박영수 검사 출신인 거죠.
음, 음. 그렇지. 그냥 변호사지.
예. 그러면 이제 법조 게이트로서 뭐, 뭐 윤석열 후보한테 책임감을 느끼지 않느냐 뭐 이렇게 질문한 것도 아니고 그냥 윤석열 게이트다.
어. 어. 그냥 이- 그냥 게이트. 그때 그 강훈식 의원이 그 내 친구 우리 훈식이가 얘기했던 gatekeeper인가?
이거는 진짜 네. 음. 아, 그건 문지기란 뜻이다.
<laughs> 문지기.
아, 그럼 윤석열 후보가 문지기였는데 어, 뭐 골을 못 막았다는 얘긴지.
윤석열이 문지기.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되게 유치한 댓글놀이에 나오는 방법 있잖아요.
음. 아. 음. 그렇지.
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반사!
어. 어.
이렇게 얘기하듯이 이재명 게이트 아니냐?
음. 음.
그러니까 윤석열 게이트다.
그렇지.
이게 뭡니까 이게? 이재명 게이트 아니면 아닌 걸 얘기를 하면 되지.
근데 이제 어. 그렇지.
네.
맞아요.
그것도 얘기 잘못해갖고 과정에서 괜히 그
어. 이재명 게이트란 말 나오면 후보 사퇴하실 거냐고.
그쵸. 근데 나오, 나오긴 나왔어요.
나왔죠. <laughs> 나왔어.
나오긴 나왔거든요. 그러면 그, 그게 맥락이 어떤 거고 설명하면 될 걸.
그러니까. 음. 음.
그거 아니라 자꾸 끌어들이기.
음.
예, 이- 그리고 뭐 그 게이트라고 하면 앞에 세 글자 빼고 상대방 이름 세 글자 붙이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더- 지금 이제 도덕성 갖고 여론조사 해보면 누가 거짓말 많이 하냐, 이재명이 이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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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아.
윤석열 후보한테.
오늘 더팩트, 더팩트 여론조사에서 어.
예, 이러니까 이기는 거예요. <laughs> 자꾸 그런 식으로 대응하니까 이기는 겁니다.
<laughs> 음. 맞아요.
예.
더팩트 여론조사에서 오늘 누가 더 거짓말 많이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재명 후보 오십 퍼센트가 훌쩍 넘더라고요.
네.
자, 우리 근데 이제 그 티비 토론 그 위에 이재명 게이트냐 윤석열 게이트냐 막 이제 싸우는 과정에서 요즘에 아무래도 검찰 발인 것 같은데 이제 뭔가가 조금씩 바깥으로 자꾸 흘러나와요.
네. 음, 음.
이 첫 번째가 우리 저번 주 목요일 날 간단하게 얘기를 했는데 첫 번째 이거 좀 올려주세요. 이제 남욱과 정영학이 대화하는 과정에서 정진상, 김용, 유동규, 김만배 이 네 명은 정진상의 제안으로 의형제를 맺, 맺기로 했다.
네. 음, 음.
그러면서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 달에 그 당, 당시에 정진상 실장이 아, 전반기에 다 정리해서 끝내야지요. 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기사가 떴어요.
네.
일단 그 기사부터 제목부터 한번 다시 보죠. 확인을 좀 해봅시다.
자, 우리 이거예요. 대장동 녹취록에 이재명 최측근 정진상 김용 김만배와 의형제 언급. 이게 없어요 지금?
네.
일단 정진상하고 김용은 그, 그 전에 걸 거예요.
음.
어, 이거 이거. 정진상하고 김용은 이재명 후보가 밝힌 최측근 아니야?
최측근이죠.
음.
유동규가 최측근이 아니다 얘기하면서 최측근이라면 정진상, 김용 정도 돼야 최측근이다.
어. 어. 그렇지. 근데 이들이 나왔는데 다시 또 조용하시더라고.
네.
근데 이때가 딱 내가 시기를 좀 봤는데 이 성남시하고 대장동하고 성남 일공단 결합개발을 확정하고 한 달 뒤 시점이에요. 근데 결합개발을 했다가 이제 분리개발을 하면서 이 건이 확 터진 건데, 그러니까 다 정리해서 끝내야지요 하고 그 뒤에 나중에 정리가 됩니다.
네. 네네.
어? 나중에 정리가 돼서 분리개발을 하면서 이제 많은 이익이 돌아가게 된 건데, 그 과정에서 금요일에 이제 원희룡 본부장이 긴급 기자회견을 했지.
음. 오다가 주웠습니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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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이거 어땠어요 이거?
아, 내용을 다 공개를 안 했죠, 아직.
어, 다 안 했어. 지금 이제 조금씩 이제 이것도 살라미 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어쨌건 정민용 변호사 그 당시에는 그 안에서 그 개발 팀장 같은 걸로 있어서 이 사업을 전반적으로 주도해 나갔던 사람인데, 근데 여기에 되게 주목할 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결합 개발하는 방식으로 돼 있어서 얘네 대장동 애들이 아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예. 네. 음. 네. 음, 음.
이재명을 어떻게든 요거 분리 개발할 수 있는 쪽으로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틀 수 있게 만들어 보자 이런 얘기들이 이제 뒤에도 막 나오는데, 이 결합 개발을 분리 개발하겠다는 보고서에 이재명 후보가 직접 서명을 한 그 문서까지 공개가 됐어요.
네. 네.
근데 이게 독대를 했다는 거야. 그러면서 화천대유 관계자들 녹취해서 김만배 씨가 어, 정 팀장도 백억.
음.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이런 과정에서 이렇게 계속 이재명 후보의 이름이 지금 등장을 하고 있단 말이지. 근데 이 정도라면 굉장히 좀 구체적인 내용인데 이게 하나 궁금한 거, 이게 왜 지금에서야 나올까? 검찰이 그동안에 왜 뭐 사실 이런 피의사실 공표라고 맨날 문제 삼았는데 안 나오다가 지금 나오는 것 같아.
음. 네. 네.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녹취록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를 몰라가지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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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찰이 아니라 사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검찰에서 조사 중인 내용이 흘러나오면 뭐 좀 무턱대고 피의사실 유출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조사 받은 당사자가 유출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음, 음, 어, 어, 음, 그렇지. 음, 음. 아, 그렇지. 그러니까 남욱 변호사나 남욱 쪽 변호사나, 어,
예를 네, 네. 그래서 그냥 제가 모르니까 가능성을 열고 보면 꼭 검찰이 아니라 딴 데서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있는데 이 부분 제가 안 알아봐, 못 알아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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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도 있다. 음. 근데 일단 이런 게 나오면 어쨌건 이재명 후보한테 좀 불리한 내용인데, 이제 검찰이 아니라 남욱 쪽 변호사 쪽에서 이걸 흘린다면 그것도 뭔가 음, 이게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내가 그것 때문에 한번 어, 얘기를 나눠본 거고.
네네. 음. 남욱 쪽이라면 이제 남욱 씨가 검찰 조사 중에 제가 일찍 들어왔으면 민주당 후보가 바뀔 뻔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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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런 말이 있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남욱씨 쪽에서는 아니 내가 지금 조사 때 얘기한 거에 비해서 잘 안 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는.
음. 음. 뭐가 이게 아. 음. 맞아요. 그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 것 같은데 우리 이제부터 최근에 남욱 씨의 피의자 신문조서 내용이 노컷뉴스 단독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노컷뉴스 단독이에요. 첫 번째 기사 제목 좀 올려주세요. 이걸 막 이재명 후보 측에서 어 이거, 이거, 이거 요거 맞아요. 이재명 민간업자 걱정한 거. 네. 남욱 변호사 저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재명 후보가 과거에 대장동 민간업자 걱정을 많이 했다.
음.
민간업자랑 관련이 없어야 되는 거냐, 이재명 후보 말은. 지금까지 이재명 후보의 주장대로라면.
민간업자가 나를 싫어했다.
음. 어, 그렇게만 얘기했는데.
예, 그리고 자기는 공영개발 하고 싶었는데 새누리당이 방해해서 못했다.
어. 그렇지. 근데 지금 이 노컷뉴스 단독에서 남욱 변호사가 어, 정민용 당시 정, 전략사업팀장이 대장동 사업 공모집칭서를 이제 성남시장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한테 보고를 하니까 아, 이거 민간사업자 이익이 좀 문제인데 이런 걱정을 했었다라는 발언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욱 씨는 정민용한테 어떻게 답변했냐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대요.
음.
야, 그거 언론에 나가면 이재명 낙마하겠다.
음.
근데 이건 굉장히 의미심장한 내용 아닐까?
일단은 뭐 이재명이 뭘 했다를 딱 뭐 정확하게 증명하는 건 없긴 한데 어쨌든 이재명 본인의 문제예요.
음, 정확하게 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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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왜냐하면 본인이 한사코 뭐 나는 공영개발하려고 했고 민영 세력은 날 싫어했고 계속 그 얘기를 했는데 아니다라고 하는 정황 이런 것들이 나올수록 이재명 후보는 자기가 쳐놓은 담이, 담이 무너지는 거니까 타격을 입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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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덫에 걸리는 거지. 음,
그리고 이미 드러났던 게 엘에이치로 넘어갈 수도 있었던 엘에이치가 하길 할 수도 있었던 사업인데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 되자마자 뭐, 어, 엘에이치 안 되는 걸로 검토해봐라.
음, 음, 음,
이게 공무원 수첩에 남아가지고 제이티비씨로 보도가 된 적도 있었던 거죠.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네, 그렇다면은, 어, 민간 사업자를 챙겨주려고 했다.
음, 음,
민간 사업자를 신경 썼다. 그러니까 챙겨준다는 게 꼭 뭐, 어, 뇌물을 준다, 주고받거나 이거 아니더라도 사업적으로 좀 이득이 나올 수 있도록 챙겨주려 했다.
음. 여러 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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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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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말 자체가 이재명 후보가 했던 말의 방향과는 반대되는 것이죠.
음. 그렇지. 그리고 또 이제 이 남욱 씨가 되게 의미심장한 얘기를 몇 가지 한 게 이제 수사관이 그걸 물어봐요. 아니, 그 민간 사업자 이익을 걱정했다는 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사업과 구조를 잘 몰라서 그렇게 걱정을 해준 거야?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남욱 씨가 아니, 만약에 민간 사업자에게 이익이 많이 나는 구조를 모르고 설계했다면 능력이 없는 거고요.
네. 음, 음.
알고 설계했다면 저희랑 같이 들어가셔야죠.
네.
저희랑 같이 들어가셔야죠. 그러니까 이게 딱 그 국민의힘에서 주장했던 그 구도를 정확하게 남욱 변호사가 얘기를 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이, 이런 과정에서 이재명 후보가 대장동에 관련해서 본인의 최대 치적이라고 했다가 전혀 몰랐다라는 것과는 좀 배치되는 내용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재명 시장이 확정 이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초과 이익 환수 왜 안 했냐 많이 질문 우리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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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러면 이제 이재명 시장 쪽에서는 확정 이익을 대신에 정해놨다.
어.
애초부터 우리가 챙겨갈 수 있는, 공공이 챙겨갈 수 있는 이익을 딱 정해놨다.
그렇지. 어. 음.
이것만 해도 성과 아니냐.
그렇지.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걸 챙겨놨기 때문에 초과 이익 환수를 안 한 것이다.
음.
만약에 초과 이익 환수를 하려고 하면 확정 이익을 못 잡을 수도 있다.
음.
근데 그 말은 조금은 일리가 있어요.
그렇지.
물론 저 같으면 그래도 여지는 있다.
음.
왜냐하면 확정 이익을 조금 낮추는 한이 있어도 그 초과 이익에 대해서는 지분에 맞게 나누는 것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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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확정 이익을 좀 줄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음, 음.
근데 왜 그 생각을 못하고 오로지 확정 이익만 잡았냐.
그렇지.
요게 제 반론이긴 해요.
어.
근데 요번에 드러난 건 뭐였냐면 그 확정 이익에 대해서도 이재명은 걱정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음. 음. 확정이익에 대해서도. 아, 그러니까.
확정 이익을 두는 것 자체가 민간 사업자가 그래서 들어올 수 있겠느냐.
어. 이겠느냐?
예.
아, 그러니까 맞아요.
예, 초과 이익 환수보다 더 낮은 단계라고 생각되는 확정 이익에 대해서조차도 이재명은 걱정하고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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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우리 그 다음번엔 그 동아일보 거 빼고요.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노컷뉴스 단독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 기사 한번 좀 올려주실래요? 그 다음 건 것 같아요. 아, 그, 그거 말고 하나 더 있지 않나요? 제가 안 보내드렸. 아, 이거 맞아요. 그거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또 우리가 계속 그 이재명 후보는 자기는 관련 없다.
음.
그리고 뭐 정진상 그 부실장 같은 경우는 그 유동규 씨 그 압수수색할 때도 통화하시고 여러 차례 얘기가 나왔는데 검찰에서 소환이 되게 늦었었거든.
네. 음.
그것도 한 번 딱 잠깐 소환하고 말았는데 남욱 씨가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네.
아, 요즘 친한가 봐. 진상이 형한테 말해봐야지. 저거 이제 유동규 본부장이 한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잖아요. 김만배가 정진상, 김용과 자주 만났나요? 그러니까 자주인지는 모르지만 만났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정진상, 김용과 김만배가 나눈 대화는 이재명 도지사에게 전달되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에 그럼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도 알고 있었다는 거고 그 과정에서 정진상 실장한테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유동규 씨가 뭔가 얘기해야 되면 진상형한테 말해봐야지. 그 말하면 그 시장한테까지 연결이 된다 이런 취지의 진술을 했는데 이 진술이 사실 여부를 이제 그거는 뭐 이제 이 남욱이가 한 얘기니까 우리가 이건 무조건 사실이다 이렇게 단언하지 않겠지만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검찰이 왜 정진상에 대한 수사를 이렇게 미적미적거렸을까?
네. 저는 이게 핵심이다.
이게 핵심이다.
예.
음,
그러니까 남욱 씨의 어떤 진술이라든지 녹취록의 내용 이런 것들은 좀 사실 확인이 힘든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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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거 자체만으로는 증거가 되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예를 들면 뭐 의형제 부분은 예, 그거는 이제 기, 김만배한테 남욱이 들은 거를 남욱이 정영학한테 얘기한 게 녹음된 거라서.
그렇지. 의형제. 전해 들은 거니까 또 어, 정영학한테 얘기한 거지.
근데 이거는 일단은 이게 나, 나왔다면 진술이 예, 진상이 형이 어쩌고 하는 게 나왔다면 그리고 아까 녹취록에서도 의형제 이런 게 나, 나왔는데 그러면은 자 소환해서 조사하는 거는 사람한테 죄를 뒤집어 씌우는 행동이 아닙니다.
음, 어, 이게 지, 지난해 시월에 나온 거야, 이 진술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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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예, 그 사람이 결백한 것도 조사로 밝혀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조, 조사는 빨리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럼, 음. 그럼,
특히나 유동규랑 통화까지 한 정진상 씨라면.
그렇지.
근데 왜 이렇게 늦었는가?
음,
예, 그리고 늦었, 늦었다 했을 때 선의로 추측하면은 뭔가 수사의 수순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늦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술이 이미 확보된 상황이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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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남욱만 그런 게 아니라 유동규도 정 부시장을 통해서 이 후보에게 의사 전달을 자주 했다 이런 진술까지 했어요.
네.
근데 이런데 왜 이 대장동 수사는 위로 올라가지 못했던 건가?
네.
이 기사를 보면서 나도 의구심을 좀 가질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
네.
말했던 것처럼 지금 정진상 부실장이 연결이 되면 그게 이재명 후보로 가는 바로 턱밑이잖아.
그렇죠.
여기까지 올라온 거를 왜 수사를 안 했는가?
네.
제대로 하지 않은. 그리고 그때 비공개로 한번 한 건 뭐 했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지금 윗선에 대한 수사 자체를 안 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의심이 사실 이 노, 노컷뉴스 기사를 보면서 딱 들더라고.
네, 네. 네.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 그 기사 하나만 더 봅시다. 이게 지금 계속 나와요. 이제 이번에 동아일보 기사인데 그 유동규가 받아간 삼억, 어, 그 이재명 후보 재선운동에 썼을 가능성이 있다.
음.
그 감독님 그 사, 저거 좀 올려주실래요? 동아일보 그 기사고요. 아, 그거 말고 네, 맞아요. 그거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제 검찰이 대장동 비자금에 관련된 진술을 확보했다.
음.
남욱이 우리도 댓글 부대로 선거운동을 한다.
네.
굉장히 구체적이에요. 그리고 유동규가 이재명 후보 재선 후에 성남도시개발공사로 복귀하는 과정도 있었지.
음.
경기도시공사 사장으로 갔던, 아, 관광공사 사장 가는 것도 그랬지만.
네.
그래서 남욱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정진상과 김만배, 유동규 친분도 언급했고, 여기서 이제 입국 빨랐다고 후보가 바뀔 수 있다 이런 얘기했다는 거 아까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굉장히 의미심장한 진술이 나와요.
음. 네.
이천십삼 년 사월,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에 그 이재명 후보가 다시 성남시장 재선 도전해야 되잖아요.
음.
저 사장님 재선을 위해 어떤 도움이 되는지 서로 상의해보자. 상의해 조율하자. 죽을 때까지 너나 이제 한 몸 아니냐, 한 몸 아니냐. 이게 유동규와 남욱 간의 대화입니다.
음. 네.
그리고 공모할 때 그 저거 대장동에서 그 저 그 니네들이 다 공모할 때 과정 다 짜서 하면 되잖아. 그대로 할게 나는.
음.
돈이나 좀 만들어줘.
음.
그리고 그 다음이 의미심장합니다. 내가 시장님한테 보고할 테니까.
네.
그리고 남욱 변호사가 오십 개. 여기는 뭐 한 개가 일억이니까 오십억 원은 만들 수 있으니 필요하면 쓰세요라는 얘기까지 합니다.
음.
이러면 그러니까 이 대장동에서 관련된 나온 돈이 유동규, 유동규 지금 뇌물 관련 혐의로 지금, 지금 입건이 된 상황이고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어쨌건 이런 대화가 나왔다라는 거를 기초로 한다면 이건 이재명 후보도 수사를 해야 되는 내용 아닌가?
음. 저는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사는 결백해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아, 음, 그렇지.
이렇게 되면 왜 확인을 못 합니까?
그러니까,
예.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도 검증이 필요하죠.
음,
그 유동규 씨가 뭐라고 했죠?
음,
자, 자기가 시장님한테 전달하겠다?
어,
아, 여기서 유동규 씨가 배소연처럼 할 수 있을 것인가?
어.
아, 그건 사실 내가 먹었다.
<laughs> 아, 배수, 어, 내가 먹었다.
아, 그 돈은 내가 먹었다.
아, 야, 그 고기, 어, 약은 내가 먹었다와 비슷하게 이 탄으로.
<laughs> 시장님 핑계 대고 내가 먹었다. 예, 그렇죠. 유동규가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음, 음,
근데 어쨌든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왔으면, 그래서 그리고 나는 이재명 후보도 자진 출두를 해야 된다.
음. 아, 아예.
이렇게 이 정도면 정진상, 이재명은 자진 출두를 해서 자기가 결백하면 그걸 벗으려고 해야 된다.
어, 음, 음.
이 드라마에도 보면 제이티비씨에서 했었던 보좌관이라고 있어요.
그렇지. <laughs> 보좌관 열라 재밌지.
예, 보좌관의 이, 이정재가 나오잖아요.
어, 이정재. 어, 어,
이정재가 국회의원인데 내가 반드시 헤쳐나온다.
어, 어,
그러기 위해서 내가 자진 출두하겠다. 그래서 검찰에 걸어 들어가요.
어. 그렇지.
예, 그, 그때 드라마 때문에, 드라마가 한창 그때 조국 사태 때 하고 있었거든요.
맞아, 맞아. 나 그거 되게 재밌게 봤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막 뭐 그 거기 드라마에 나오는 그 사람 성함이 어떻게 되죠?
음, 어,
갑자기 민식?
어.
정민식?
뭐 하여튼, 어,
아니 그 왜 그 하여튼 그 거-, 검, 검사로 나온 사람이 있는데 저 사람 윤석열 아니냐?
음, 음.
그리고 이제 이정재가 조국 아니냐? 뭐 이런 얘기 나왔거든요.
아, 어,
근데 이정재가 이제 자기 발로 걸어 들어가는 걸 보면서 야, 조국 아니다.
음, 음, 음.
<laughs> 예.
<laughs> 야, 그거 되게 재밌네. 거기서 조국이 아니다.
그럼, 예, 그럼 이재명 후보도 대선 앞두고 있으면 그러니까 특검을 받았어야 되는 거고, 예, 특검을 반드시 하도록 했어야 되고,
음, 그렇지. 아, 받아 떼잖아. 그 국민의힘이 안 했대잖아.
특검 법안을 구-, 민주당 단독으로 처리할 수 있는데, 예, 그거 안, 안 한 거부터 해서 이렇게 출두를 안, 안 한 거, 남의 일인 것처럼 뒤에 물러서 있었던 것들은 다 부담이 될 거다.
그렇지. 음, 음, 그렇지. 음, 음,
이재명 후보가 실제로 대장동에서 뭘 했는지는 저도 자신 있게 뭐 확, 확언할 수는 없지만, 근데 어쨌든 진실을 밝히는데 본인이 협조했느냐, 예, 그리고 찜찜하지 않고 수상하지 않도록 대선 주자 정치인으로서 처신했느냐, 이 부분에서는 낙제다라는 거죠.
음. 그렇지. 우리가 뭐, 음, 음, 음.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사실 법인카드 쓸 때도 딱 꼬리 자르고 그 저기 직원들의 저 카드 사용 절차상의 문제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처럼 지금 또 요 상황에서도 유동규는 측근이 아니라고 했었으니까.
음, 네.
근데 이제 진짜 본인 입으로 <laughs> 측근이라고 했던 정진상 실장까지 나왔던 상황이고, 그리고 좀 재밌는 건 유동규 씨가 이 당시에 왜 이렇게 저 이 시장한테 보고하겠다, 저 지방선거에 이재명 후보가 꼭 돼야 된다.
네.
왜냐하면 그래야 자기가 공사에 복귀를 하거든.
음, 그렇죠.
근데 결국 공사에 복귀를 했습니다.
네.
그럼 뭔가 역할을 했으니까 복귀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추정 정도가 있으면, 이런 정도의 진술이 있다면 검찰이 이렇게 미온적으로 수사를 했을까라는 아쉬움이 안 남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네네.
대장동은 이제 보면 볼수록 이상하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
그리고 요번에 또 추가로 밝혀진 게 그 새누리당 쪽 성남시의원들 설득하기 위해서 로비 엄청 했다.
어. 음. 음. 어, 그렇지.
뭐 돈 줬다 이런 거 어, 나오는데 그걸 보고 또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자, 돈을 받은 사람이 새누리당이잖아요.
어. 음. 어. <laughs> 어. 어. 어, 그렇지.
왜 받았느냐?
어.
그거 꼬심 당한 거는 성남도시개발공사 조례 때문에.
어. 아, 그러니까 민주당이 하자는 대로 하, 하려고.
예, 그거 통과시키려고. 그렇죠.
어, 그렇지.
예. 근데 새누리당 쪽은 그걸 안 듣고 있으니까 말을, 말을 안 듣고 있으니까 만, 만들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의회 구성이 팽팽하니까 이인 선거구에서 이제 팽팽한 게 있어요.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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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지.
그래서 상대방 표를 빼온 거죠.
음, 음,
빼오면서 동시에 나중에 이제 그 의장 선거 때도 그 구도로 가가지고 이제 그러면 뭐냐?
음. 그렇지, 맞아.
그럼 돈 받은 사람이 새누리당이라면 준 쪽은 뭐 민주당이라기보다도 새누리당을 꼬시려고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어, 음. 어, 사람들이잖아.
그럼 그 중심은 새누리당이 아닌 거죠.
아, 그렇지.
여기, 여기서는. 예.
그러니까 이걸 자꾸 묘하게 그렇게 해서 지금 그때 새누리당이 반대하는 세력이었고 또 윤석열 게이트라고 자꾸 그러는데 저희가 지금 이 대선을 앞두고 지금 대장동 관련 이 기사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이 쏟아지는 과정에서 여러분들께 좀 하나하나 정리를 해드리려고 지금 요 기사 하나하나 좀 띄워드렸고요. 자, 우리 문자 좀 볼게요. 지금 여기 화면에 있어서 잘 저희가 안 보이네요. 어우, 지금 뭐 지금 계속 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뭐가 댓글들이 지금 오고 있어서 자, 우리 어, 자, 우리 어디서 볼까요? 그, 그 다음부터 볼게요. 그 다음 그 밑에요. 아, 그 밑에. 네, 그 밑에요. 아, 그 밑에 하나 더. 네, 토마토시스님, 아, 맞아요. 저기까지 읽었고요. 봉봉님, 아, 안철수 대통령만 시켜주면 좌든 우든 상관없는 사람 아닌가요? 차라리 심상정은 일관적인데 요즘에 안철수 후보가 어느 쪽인지 헷갈린다라고 이제 그 굳이 좌우로 나누시는 분들은 이제 보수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있더라고요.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안철수 후보는 좀 보수화 될 것 같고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좀 진보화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어, 어. 그 약간 생내적 야당 인설 뭐 그거 아니야?
그렇죠. 이게 안철수 후보가 이제 정권을 잡는 쪽 반대로 좀 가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어, 음, 음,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이제 막 그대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저는 뭐 이제 국민들에게 혼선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윤석, 아, 안철수 후보가 완주를 하는 게 맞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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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제는,
그리고 안철수 후보 지지층도 완주를 많이 원하고 있고, 예, 그러면은 이제 한쪽으로 기우하는 정치는 다시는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어, 어, 음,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그 길을 그냥 간다면 이제 뭐 서로 존중을 하든지, 예, 각자 가는 것이 맞는 거죠.
예, 그렇지. 어, 맞아요. 이제 안철수 후보가 이번 어, 대선이 끝나고 어떤 모습으로 어, 대선 결과를 받아들이게 될지 그건 저희가 지금 가늠할 수 없습니다만 지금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 굉장히 굉장히 지금 뭐 결단을 지금 이렇게 내렸으니까 본인이 그 결과에 대해서 이제 어떤, 어떤 방향으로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을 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네. 요번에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일단 선거 막판에 뭐 민주당에 붙는다거나 뭐 국민의힘에 붙는다거나 이래, 이래도 안철수는 저는 거의 끝날 거라고 보고, 그리고 이제 완주를 하면 저는 완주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완주하고 나서 그럼 완주를 한 거의 연장선상으로 일관되게 가야 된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끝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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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본인이.
예, 그렇, 예, 그렇게 안 하면은 이제 안철수 후보는 안철수 후보를 중심적으로 지지했던 사람들도 등을 돌릴 거다.
그렇지. 음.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
네.
자, 우리 서처영, 서채영님, 열린인지 막힌 유통인지, <laughs> 아, 열린 공감 티비 얘기하는 것 같다.
아,
안철수 엑스파일 깐대요. 전 모르겠네요. 네. 김, 김성 뭐죠? 저기 저 한자가 잘 안 보이네. 네, 그, 어, 일본에서 보내신 것 같습니다. 외국 생활 오래 했지만 사전 선거는 처음이라 미리 신청하지 않아서 못하게 됐습니다. 아유, 아쉽네요. 다 다른 분들은 꼭 참가하셔서 한 표 행사하시기 바랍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아이고, 저희가 이제 어찌 보면 대선 전에, 아, 우리 한 번 남았구나. 다음 주 월요일 날 정말 대선 삼 일 전 사전 투표 이후에.
아, 네, 네, 네.
자, 우리 그때는 아, 남은 대선 한 이, 삼 일 그 과정에서 분석해드려야 될 거 여러 가지 분석을 하고 오늘까지 이렇게 좀 자세하게 이런저런 이슈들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우리 김수민 평론가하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돌아오고요. 아, 그리고 내일은 삼일절이라 저희 방송이 없습니다. 목요일 날 저와 김태현 변호사가 어, 다시 어, 만나러 여러분들 만나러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목요일 날 일곱 시 반에 뵙고요. 김수민 평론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여러분들 찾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